어? 이거 뭐야? 어머, 이거 뭐야? 야, 이상한 애가 나왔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응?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내가 가? 가줘?
어, 나 이거 뭔지 모르겠어.
도와줘?
연두색 벌레가 나왔어.
근데 죽였어?
아니?
죽이지 말아봐.
십이 초, 십일 초 남았대.
십, 구,
근데 어차피 얘 못 죽일 것 같아.
칠, 육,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없어졌어.
사라졌어.
이건 뭐야?
이게 뭐냐, 갑자기? 나 먹는 건 줄 알고 갔다 깜짝 놀랐어.
왜 먹어, 그걸?
<laughs> 다쳤잖아, 거기다.
왜 먹어, 그거를?
어?
왜 그걸 먹으러 가?
너가 딱 생각해봐. 연두색으로 큰 게 하나 딱 생기니까 먹을 줄 <laughs> 생각하지.
우리 여기 안에 한번 들어가 볼래? 우리 같이?
아니야, 그 미션 있을 때 가자.
그래도 뭐 먹잖아.
거기? 여기?
응.
가자.
가자. 재밌잖아.
야, 이거 가방 안 찼구나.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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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마리야, 두 마리.
내 벌들 다 어디 갔어?
공격해줘. 어떡해, 어떡해. 얘가 공주로 나를 몰고 있어. 어, 피해 뭐 왔나봐. 이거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 빠졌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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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내, 난 하나도 안 때려주고 있어.
야, 싹이 났어, 싹이 났어. 야, 구석으로 가면, 아, 좀 난데? 아닌데. 구석에도 공격하네. 나갈까? 탈출할까? 어?
탈출해?
응. 쟤 힘 줄었냐, 쟤네?
응, 하나도 안 줬어.
탈출, 탈출해, 탈출해. 나와, 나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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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해.
<laughs> 너무 힘들었어.
<laughs> 야, 뜬금없이 이게 뭐야. 잠깐만, 싹이 나왔어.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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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뭐 빨간색 다 했어? 딸기밭에 싹 났어. 딸기밭으로 갈 거야.
몇 살인데.
응. 못 가, 못 가. 그래도 할까? 나 딸기 할 거 있나? 오백이야, 오백.
나 머쉬룸.
그 머쉬룸 가야 돼? 이거 못할 것 같은데, 이거는. 딸기 할 거 있나?
무슨 소리야? 일단 노래가 나왔어.
꼴대를 사봐.
제발 판닥하지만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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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또 이상한 거 또 나왔어, 또 나왔어, 또 나왔어. 나 도와줘, 도와줘.
엄마한테 왜 그러는 거야?
내가 이거 뭐, 나는 이거 나뭇잎을 하는데 그 나뭇잎 속에서 나오네.
아무리
얘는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엄마 걔를 깨웠어?
내가 얘를 깨웠나 봐. 어, 얘가 뭘 준다. 이상한 거 나 받았어, 나. 얘 공격해봐. 아, 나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공격하려는데 안 되나 봐.
나 왔다.
얘 좀 어떻게 좀 해줘봐. 삼 초 남았어. <laughs>
아.
갔어, 갔어.
여기 있어야 되는데?
어?
여기 있어야겠어.
내가 계속 그 나뭇잎 뽕뽕 뜨는 거 있지? 그거를 계속 건들고 있었거든.
어, 꿀돌이 겁나 넓게 파져, 이거 봐.
진짜?
나, 나 좀 벌었다, 이거.
어떻게 샀어, 그새? 사갖고 온 거야?
응.
빨랐고.
내 땅이 없어요. 너무 좁은 것 같아.
이게? <laughs> 여기 되게 넓은 땅인데? 아, 나 검은, 검은 곰 미션 다 해가. 야, 너 뭐야? 네가 지나가니까 땅이 없어.
그러니까 나 땅이 너무 작다고.
아, 맞다, 구름 왔다, 구름 왔다.
<laughs>
응.
근데 위에는 저기 없다.
응. 네가 해야 될 게?
블루가 없다.
뱀부 있잖아, 대나무.
엄마.
대나무도 있고, 그 호박밭 앞에 사막이 있는 데 있어.
엄마. 아, 나 여기서 해야 돼.
왜? 파란 꽃?
파란색 버섯.
버섯?
<laughs>
<laughs> 뜬금없이 이게 뭔 소리지?
어, 빨간색 버섯도 필요하고, 파란, 제목이 파란색 버섯이야.
아, 그래.
어쨌든 여기도 파란색 버섯이란 거지.
나 하늘색 모험 다 했어. 나 갈게. 갔다 올게.
그러니까,
나 하늘색 모험을 끝냈어.
수영은 뭐가 좋아져?
피케치잖아.
근데 엄마는 왜 두 배가 됐어?
그러게 아까 두 배가 됐어야 되는데 왜 이제 두 배가 됐지?
왜 두 배야? 두 배면 두 시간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 한 시간 지났잖아.
어, 그러네? 뭐지?
응. 그러니까. 야, 쌍나사, 쌍나사, 쌍나사.
확인했다, 어디에?
호박, 호박, 호박.
막 갈 거야?
갈 수 있을까 모르겠어. 못 가겠다.
이거 하고 있어?
응.
응?
호박 지금 누가 하고 있잖아.
엄마, 엄마 가고 있는 거야?
비용비용 하잖아. 어. 아, 어떡해, 어떡해.
끝났어, 못 가. 예. 그냥 가요.
또 심어, 또 심었어.
아, 갈까?
늑대가 공격하고 있어. 어. 나 여기 숨어있지, 늑대. 어? 어? 숨지 말아야 돼. 내 거 다 나왔어. 근데 늑대를 죽일 만한 게 늑대한테 티켓 나와. 얘 봐, 얘 얼굴 생겼지? 호박.
어?
그치? 내 호박 얼굴 생긴다 그랬잖아.
이게 뭐야?
뭐?
이게 뭐야? <laughs>
얼굴 깜빡깜빡거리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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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게 겁나 빨라, 쟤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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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니가, 니가 그 와중에 <laughs> 로얄 젤리 니가 먹었어.
그 와중에 우리가 아까 거미 지켜주려고 여기 있어.
그치? 그것도 뭐야? 싹이 하나 또 있어?
야, 누가 이렇게 다 파놓냐? 장난이다. 꼴뚜기냐?
그게 쟤랑 나랑 그 막 하는걸. 쟤는
일자로 파고, 넌 <laughs> 여러 개로 파고?
쟤 일자 아니야.
그래?
쟤 겁나 센데. 난 내려갈래.
음.
뭐지?
왜?
나 벌써 천 개를 먹었다고? 말 돼?
세상에.
나 벌써 천 개 먹었나봐.
어떡해. 어?
로얄 젤리를, 아니, 로얄, 이걸.
아, 저거, 저거. 토큰, 꿀토큰.
응. 아, 천오백 개나 먹어라. 얘는 다시 만나지 않을.
아, 십만 원이다, 야. 금방 끝난다, 이거.
쟤도 왔어, 심지어.
어, 끝났어, 끝났어. 바로 끝났어, 이거. 빨라, 누구야? 헷갈려. 꼴뚜개지.
어떻게 나야.
왼쪽에 로얄 젤리 발견.
빨리 먹어.
음. 아, 근데 우리 이거 지금 해도 상관없어. 우리 미션이 아직 없잖아, 이제. 이십삼만 원. 왔냐? 벌써 왔네? <laughs> 꼴뚜기.
응?
나도 여기 꽃 얘기해야 될 수 있어, 이거. 와, 없어, 없어. 할 곳이 없다.
빨리 달려야 돼.
이거.
치열하다, 치열하다. 나 기름 먹었어.
요즘 자리가 넓어서.
좁아.
넓은 편이야. 딴 데 비하면.
어떻게.
아, 로얄젤리. 아, 내가 먹었다.
끝났지?
응, 어, 이거 비 온다. 비 오니까 풀이 생긴다.
응, 비 오면 꿀 생겨.
아, 그러면은 너 같은 경우는 비 오는 거 되게 좋겠네.
왜?
어? 너 꼴뚜기가 금방 다 없애버리잖아.
어, 그러네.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지? 무슨 풀지? 어, 무슨 풀지? 씨를 시작하는 거 대체 어디로 가? 다 위로 올라가는 거야.
클로버?
아니, 저기 파인애플 옆에 거기 아니야? 아닌데. 어디로 가는 거야, 다들?
저기다, 저기.
어디?
늑대, 늑대.
늑대? 우리 해야 돼, 우리 해야 돼.
기다려주세요.
서둘러, 서둘러, 다 간다, 다 간다.
안 돼, 나 때려줘.
어. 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오천, 오천, 사천.
참여해, 참여해.
참여해, 빨리, 벌들.
무조건 참여해, 무조건 참여해, 무조건 참여해.
벌들 참여해. 참여한 것 같아.
어, 참여됐어, 참여됐어.
나 선물 받았어. 응, 줄 서?
둘이 줬어?
준 거야?
하나 더 됐어, 하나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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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어, 됐어. <laughs> 헤헤.
여기 너 왜 안 했어?
뭐라니?
얘, 얘. 지금 내려오잖아.
나도 할래. 잠깐만, 내 자리 다 사라지고. 다 치워버려. 아, 집에서. 제일 미워하지, 우리가 어차피.
응. 홍어랑 연구. 알지?
나 또 여기 한참 있어야 되네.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
좋아요, 꾹꾹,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
그럼 안녕.
안녕.